안녕하세요 여러분, 뮤꼬입니다. 삼 인 가족이고 오 년차 주말부부예요. 오늘 아들이 캠프에 가서 처음으로 남편하고 저하고 둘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침으로는 구운 난 먹고 점심에 떡국해서 먹고 있어요. 점심 먹고 아들 데리러 가려고요.
잘 잤어? 어.
새벽 한 시에 잤어.
아, 진짜? 왜 그렇게 늦게 잤어?
왜냐면은 막 애들이 막 뛰어놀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새벽 한 시에 밥 깨자 그랬거든?
어. 어.
근데 난 자고 싶었는데 도저히 잘 수가 없어.
너도 뛰어놀았어? <laughs> 잘 수가 없었어? <laughs> 어떡해. 그래서 피곤하겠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얼마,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아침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났어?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났어?
다들 이런 캠프가 처음이라서 흥분의 도가니탕이었나 봐요.
애들도 일찍 일어났어? 아, 진짜?
집에서 푹 쉬다가 저녁에 마트에 왔습니다. 저녁 먹기 전이라서 살짝 허기진 상태라 들어가자마자 오뎅을 먹어주고 쇼핑을 합니다.
야, 담아, 담아. 일단 담아.
배고픈 상태에서 쇼핑하면 더 많이 나오니까요. 들어가자마자 있는 사과를 먼저 집어들었습니다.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어, 그거 쌈은 시은이가 잘 안 먹는데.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 쌈을 고르고 있어요.
찌개 먹을 거야? 삼겹살 먹을 거야?
어, 두 개, 두 개 선택해야 돼.
아, 그래. 그러면 부대찌개.
부대찌개 먹고 싶어?
그래? 그러면 부대.
근데 아들이 부대찌개 먼저 먹고 싶다고 하네요. 고기는 내일 구워 먹죠 뭐.
삼겹살 더 싸, 사긴.
오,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음, 낫지 않아.
고기와 함께 구워 먹을 소시지도 사고 사람이 엄청 많은 만큼 시식도 많이 하더라고요.
가격은 똑같네.
그래서 평소보다 시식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는 만두. 만두는 간식으로 만만한 게 좋아서 냉동실에 조금 남아있지만 또 사놓으려고요.
아, 진짜? 그러면 가져와, 두 개. 어, 두 개.
여러 종류 시식했으니까 내친 김에 입가심으로 주스까지 마셔봅니다. 이건 물에 타 마시는 건데 너무 괜찮아서 샀어요.
레몬물인가? 아, 아, 아. 탄산 없, 없는 것 같아. 아, 이, 조금 있어요? 한번 먹어봐, 먹어봐.
아니, 이거는 고객님 애기는 따로 말이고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아, 좋아하는 맛이 아니에요? 아.
아들이 좋아할 맛이라고 주신 게 이건데 아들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맛있어?
원 플러스 원이라서 두 개 담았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거 나도. 가자. 네, 아빠 찾아.
사람이 워낙 많고 카트가 다 지나갔다고 생각하고 건넜는데 이 밑이 기다란 카트더라고요. 정말 잘 보고 다녀야 합니다.
엄청 한 육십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
부끄러워 죽을 뻔했네요. 스파게티 자주 해 먹어서 소스 사려고 왔습니다.
두 개 더 사면 되잖아.
어.
two plus one.
이거랑 또 뭐가 좀 많나?
그것도
네.
섞어가셔요. 여기 전체 다 섞어가셔야 돼요.
네.
토마토도 맛있어요.
이거요?
네네, 기본 섞으면 더 맛있어요.
어, 섞어서 먹으면 되겠다. 어.
까르보나라도 있어요. 까르보나라 드시면
그래, 까르보나라다.
아줌마가 시키는 대로 샀습니다.
조심해.
또 무언가 들고 오는 아들.
<laughs> 또 가지고 왔어.
이거 하나 살래?
그래. 어, 그거 아빠 좋아.
이게 제일 맛있고 시은이가 이걸 제일 잘 먹어.
근데 너무 막 담는 거 아니야?
진짜 엄청 막 담네. <laughs> 대충 근데 응.
만 삼천 원, 삼만 원, 이만 원, 칠만 원, 한 십, 십만 원?
십만 원 나올 것 같아? 응. 오십 분 두 개 구매 시 원 플러스 원이다.
행사 끝나도 이거는 일 대일이거든요.
나.
근데 얘네는 행사 끝나면 안 해요.
아, 그래요?
예.
그래, 이, 이거 왔나? 뭐 맛있는 게 있었는데?
예, 예, 얘네. 얘네가 잘, 행사를 잘 안 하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옆에서 잘 알려주셔서 행사 잘 안 하는 피자로 골랐어요. 우유도 하나 사고 우당탕탕 장보기가 끝났습니다. 추가로 몇 개 더 사서 총 십삼만 칠천 원 나왔어요. 집에 와서 아들이 먹고 싶다던 부대찌개를 바로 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시연아, 이거 봐. 밥 떠줄게.
햄도 조금 더 넣고 파도 조금 더 넣어서 사골 육수도 넣고 했더니 엄청 맛있더라고요. 제가 실버 수업한다고 자주 영상에서 말했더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저녁 먹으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음.
여기는 잡코리아 사이트예요. 지역 설정을 일단 서울로 해볼게요. 검색어에 실버 강사 이렇게 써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바로 몇 개가 뜨죠. 맨 위에 있는 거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써있는지 같이 볼게요. 시간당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어, 보통 이렇게 줘요. 그럼 하루에 세 개 뛰면 세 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주 오 일을 모두 세 시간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백 정도는 벌 수가 있는 거죠. 일뿐만이 아니라 육아도 해야 되고 다른 공부도 해야 되는 그런 분들한텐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그러면 대전 지역 한번 가볼게요. 대전에는 하나가 있네요. 개인적으로 수업도 종류가 많은데 초보라면 실버 수업은 교구 수업하면 짐은 좀 있지만 수업할 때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는 수업 하나당 페이가 적혀 있지는 않지만 어, 여기 있네요. 건당 삼만 오천 원. 댓글로 질문이 올 때마다 답글을 간단하게 달아드리는데 처음 접하는 분들한테는 생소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같이 한번 봐드려 봤습니다. 어제 마트에서 산 건데 저당이라는 소리에 담았어요. 근데 하루 두세 시간 일하고 이백 벌어보면 아무리 이 일이 불안정하고 그래도 다른 알바 같은 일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실버 강사 경력이 삼 년은 넘어서 업체 통해서 했을 때 타임에 사만 원 정도는 받지만 초보 기준이라고 해도 세 시간 일하고 벌 돈을 다른 일을 하면 최저시급 기준으로 여덟 시간 넘게 일해야 되니까 절대적으로 투자 시간에서 차이가 너무 나버리니까 웬만하면 다른 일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분야를 넓혀서 계속 강사 일을 하고 있어요. 실버는 진입 장벽이 낮고 또 고령화 사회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심은 마트에서 산 피자를 돌려 먹으려고요. 어느새 이월 달이 되었습니다. 일월 생활비는 어제 마트 장보기 한 날도 일월인 관계로 합치니까 백육십구만 원 지출했더라고요. 원래 목표보다 삼십만 원이 넘게 지출이 되었습니다. 이월에는 좀 달라져 볼 거예요. 정말로. 설날이 있어서 생활비는 백만 원으로 목표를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아, 학교에서도?